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체 청문감 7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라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라후성에 대한 당시의 이 대륙의 한자의 발음을 이렇게 로후싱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독특하게 이 후자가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흐 발음을 한 다음에 우 발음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후, 그래서 로후싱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발음에 대한 절묘한 그 표기가 이렇게 우리의 문헌인 한청문감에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따로 이제 라후성에 대한 우리말의 표기를 해주지 않고 이렇게 월지, 정교, 중교, 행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후성이 함께 이제 이 달과 함께 해서 이렇게 이제 월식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설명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 라후성에 대한 그 라후의 글자를 이렇게 이제 그 한자의 발음이 로후니까 이렇게 로후로 이제 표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후 우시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글자가 로후, 이 아래쪽이 이렇게 우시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우리말로 로후 우시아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L자의 이제 발음이 이제 여기 위쪽이 있고 이렇게 O자에서 로가 이제 여기 윗부분이 이제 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부터 아래쪽까지 해서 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로후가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계속 봤을 별에 대한 글자 이렇게 우시아가 아래쪽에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티베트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스그라 그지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여기에 발음이 이렇게 이 S자의 음가, 가운데가 이 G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이 실담자처럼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가는 표기, 라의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그라가 이렇게 스그라가 여기 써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G의 음가가 여기에 써집니다. 그리고 이 티베 문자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CA의 차의 음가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차를 이렇게 GI의 그 표기로 했습니다. 좀 독특한 표기라 좀 잘 봐주시고요. 이 나의 표기가 이렇게 이제 A를 빼버리면은 N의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그라 그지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발음의 표기로는 이렇게 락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 밑에 이렇게 이 만주 문자로 두 가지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오체청문감 원본에서 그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는 이렇게 이 라후의 발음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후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한자의 발음은 이제 로후로 이제 그 당시 대륙의 발음이지만 이제 몽골에서는 이렇게 이제 라후로 우리의 음가랑 좀 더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여기까지가 이제 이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부터 이 H의 음가와 장음의 후가 우가 합쳐져서 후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이 몽골 문자가 라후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 파릭 율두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대한 음가가 이제 이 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가 이제 이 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의 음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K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파릭이 써지고 여기에 이제 음가가 U 위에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음가가 LD, L과 D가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U에 대한 음가, 여기에 마지막 표기가 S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파릭 율두수가 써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이 차카타이 문자를 잘 봐주시고요. 이 차카타이 문자 밑에 또 만주 문자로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만주 문자에 대한 음가를 또 이렇게 알파벳으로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에 대한 그런 음가에 대한 표기와 또 실제의 그 아랍이라든지 또 이렇게 차카타이에 대한 그 문자의 음가가 좀 다르게 표기가 되겠지만, 이제 이 오체청문감의 그 기본의 문자의 표기가 만주 문자라는 걸 감안해서 이렇게 만주 문자로 음가가 이제 표기가 됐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은 좀 더 이해가 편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